2부 여러분, 2부 웨스턴 셔츠 시간입니다. 아까 1부는 동균이와 저의 쇼핑 플러스 가죽 위주로 이제 보지 않았습니까? 여기 사장님이 자랑하고 싶으신 것들도 많으시고 제품들도 하나하나 엄청납니다. 이거는 이제 아까 우리들이 비유했을 때는 남자들의 스킨.
그지. 봤는데 이 정도 거리가 지금 떨어져 있거든, 형이랑 나랑. 근데 형이 그걸 아까 이렇게 싹 걸치는데 스킨 냄새가 여기로 싹 나더라고. 아주 쿨해.
이런 게 사실 소화하기는 좀 힘든 옷이죠.
근데
되게 오히려 되게 잘 입어야 멋있게 연출 가능한.
형이 그러니까 뱃살이 없어갖고 쿨한 아저씨 향이 나는 거야. 내가 입으면 그냥 진짜 아저씨고. 그러니까 형 지금 대리 느낌이고 내가 입으면 부장 느낌이고.
대부분이 이제 49,000원에서 65,000원 사이고, 이제 특별한 경우 뭐 39,000원도 있고 그 이상으로는 뭐 95,000원. 요것도 멋있죠. 리바이스거든요. 제가 엊그제 들어와서 아직 다림질을 못한 게 좀 민망하긴 하지만,
하늘하늘. 형 입어서 근육으로 이렇게 다림질 좀 해줘, 이렇게 빵.
<laughs> 그래, 얘도 한번 입어보자.
그리고 얘가 걷었을 때 텐션감은 없어요. 근데 저는 그런 재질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이 조이는 느낌이 저는 약간 좋더라고요. 지금은 살짝 넉넉한 사이즈여서 그럴지 모르겠지만 딱 맞는 핏에 입으면은 조이는 그 느낌이 있어요. 그게 되게 좋아요.
아.
저는 바지든 셔츠든 좀 안 늘어나는 재질이 좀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입을수록.
아, 이것도 간지 있다.
네. 갖다 대면 다 그냥 알아서 소화를 하시죠.
<laughs>
네.
딱 제 취향의 샵입니다.
근데 맞아. 이건 진짜 스킨이고, 이건 완전 스킨 향이고, 이건 좀 나무꾼 느낌.
<laughs>
제가 요런 감성을 이해하시기 쉬우려면 추천해드릴 영화가 두 가지 정도 있어요.
네.
하나는 녹터널 애니멀스라고 톰 포드 감독이 감독으로 한 영화고, 두 번째가 로스트 인 더스트라고 서부 영화인데, 그러니까 옛날 그 서부 느낌이 아니라 서부 지역의 이제 현대극이죠.
네. 네.
딱 지금 이런 룩에다가 입고 나오거든요. 그 영화를 보시면은 이 셔츠를 찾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바로
너랑 볼게.
<laughs> 나도 이거 사러 와야겠다. 보고 나서.
요것도 재밌는데 약간 웨스턴 무드만 살짝 가미돼요. 요 패턴, 상징적인 패턴 있잖아요.
네.
여기 또 한 군데만 들어가 있어요.
그러네.
네, 여기는 없고 똑딱이 단추처럼 생겼으면서 실제로는 이제 그냥 버튼, 이렇게 일반적인 버튼.
반쪽만 있네요. 그러네.
그러니까 저는 요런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있어요.
적당히만 차용해서 그 무드만 느끼게끔 요런 게 되게 재밌는 거죠.
2부도 아주 풍족하구만. 컨텐츠가.
2부 때부터 벗고 다녀 막. 무조건 얘네들은 넣입을 해줘야 되는 것 같아.
그렇죠.
그럼.
무조건이죠. 애초에 그러려고 나온 기장들이에요. 아무리 움직여도 최대한 빠지지 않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빼놓으면 되게 웃겨요. <laughs> 이분은 오히려 살짝 이런 거를 입으시면, 요런 거는 빼입는 게 허용이 되는 웨스턴 셔츠죠. 아싸리 크게 약간 반 아우터 느낌으로. 가을이나 봄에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는 있잖아요. 웨스턴 셔츠는 안에다가 후디를 매치하면 되게 멋있어요.
아, 후디를.
후드 입고 그 위에 넉넉한 웨스턴 셔츠. 그것도 되게 멋있어요. 저도 즐겨 입는데 저런 문양 있는 거는 보기만 해도 이쁘기 때문에 그런지 온라인에서 주문이 되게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맞아. 맞아. 저런 애들은 어차피 크게 입어야지 하고 사버리니까.
아, 시원하다. 내가 봤을 때 이거 입고 어디 저 시골 가잖아? 그럼 읍내에서 형이 제일 쿨해. 읍내에서 제일 인기 많은 청과점 하는 아저씨. 근데 왕년에 좀 놀았어. 좀 멋 좀 부릴 줄 알아. 이러면 난 과일 한 1,000원씩 비싸도 여기서 사. <laughs> 일단 사장님 뭐 있으니까.
<laughs> 이 벨트에 얘까지 이제 하고, 얘는 이런 느낌.
오케이.
여러분 정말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이럴 때 제가 하는 말이 있죠. 여러분 개태에 가세요.
아, 이건 진짜 가져가는 놈이 임자요. 사장님도 청과물 느낌으로 오셨네요.
이거를 설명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아까 반팔 셔츠 구매하셨잖아요. 비슷한 거.
네.
네.
요거는 이 셔츠는 제가 봤을 때 안에 티셔츠 입고 티셔츠랑 같이 걷어주는 게,
아, 요즘 저런 식으로 레이아웃
아,
네.
많이 하더라고.
이렇게
레이어드.
이게 90년대 느낌이거든.
하면은, 네, 이렇게 해야 이런 옷이 그러니까 많이 생각을 해야 되는 옷인 것 같아요. 잘못 입으면 말 그대로 진짜 웃으면서 말했지만 동네 아저씨 같은 그런
아저씨.
네.
건데, 대신에 이렇게 했을 때 약간 자부심 있잖아요. 나는 이런 옷도 연출한다. 그래서 저는 좋아요. 이렇게 걷고 대신에 여기는 좀 넉넉하게 반 이상 풀어주고 살짝 벌어지는 요 느낌.
<laughs> 아,
지금 이거랑 색깔 배합도 너무 좋다,
네, 저도
맞아, 맞아.
이거랑.
일부러 그래서 골라봤는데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은 되게 멋있죠.
네. 오.
그러니까 흰색 티만 입어도 되니까 뭐 색깔 생각할 거 없이 그냥 흰색 티 입으면 모든 셔츠에 다 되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저는 하필 이 색깔을 입고 와서 고르느라 힘들었는데
<laughs>
이렇게 두 분 같이 two shot으로 나오니까.
이렇게 하면은
수컷 냄새가 물씬 나죠?
아.
스킨 로션.
<laughs> 맞네. 여기 좀 크리미하네, 색깔이.
네. 네. 그리고 또 하나 정보 막간으로 드리자면, 이렇게 저희는 가격 태그는 당연히 무조건 달려 있고 이제 제품 넘버가 또 달려 있어요.
네. 아, 그러네.
저희 웹사이트나 인스타에도 다 넘버 기입돼 있어요.
아.
그래서 뭐 내가 눈으로 봐도 또 사진으로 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럼 사진도 다 보실 수 있고.
네.
완전 체계적이다.
네.
그니까.
물론 이렇게 없는 거는 아직 안 올라간 신상이라는 거. 이건 약간 비밀인데.
네.
네.
<laughs>
사실 빈티지라는 게 뭐 신상이 특별한 건 없어요.
그쵸.
아직 촬영을 못한 것 뿐이고. 네.
<laughs>
여기 딱 들어오면서 느꼈지만 이게 옷이 분류가 잘 돼 있어서 보기가 굉장히 편했어.
맞아. 이 정도 이렇게 셔츠 있으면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는, 보통 매장에 항상 있는 건 없어.
어? 폴셔?
기본 폴로 옥스포드 셔츠 이런 거류는 없고 이렇게 더 다양한 이런 셔츠들이
맞네.
네네네네.
위주로 되어 있어서 더 재밌었어.
그러니까 그런 거 올리기에 피드가 아까워요, 저는.
맞네.
네.
아.
이런 거 올리기에도 지금 모자란데,
네.
사실 그건 다른 데서도 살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네, 살 수도 있고 뭐 그걸 싫어한다기보다는 그러니까 그런 거 뭐 더 잘하시는 분들 많죠.
샵 아이덴티티? 네.
리바이스도 뭐 501이나 이런 거 archiving 되게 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근데 저희도 보시면 501, 505 이런 거보다는 제가 리바이스 입어본 거 중에 502 넘버가 핏이 정말 이뻐요.
여기엔 502 지금 생각나시는 거 있나요?
아주 재밌는 샵이구만.
연남동에 오면 맛집이다.
503도 있는데 이것도 비슷한 계열인데 501보다 조금 더 정석적인 스트레이트라 그래야 되나?
네.
워싱도 되게 이쁘지 않나요? 컬러감이?
네, 괜찮아요.
이런 거 입어봐야 진가가 나오는 바지거든요, 사실. 아, 502 찾았다.
사람들이. 어?
어?
오?
29 사이즈인데 혹시 맞으시나요?
네, 맞을 것 같아요. 아, 들어간다, 들어간다.
미디가 좀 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더 웨스턴풍이 나는 거죠.
좀 더 그 형 엉덩이 쪽에 집중이 되네.
네, 여기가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이 핏이 진짜 예뻐요.
여기에
502가.
크, 완전 세트다 이렇게 그냥. 신발도 어떻게 알고 맞춰 신고 왔네.
<laughs> 요런 느낌. 원래 이런 팬츠들이 공댕이가
또 항공댕 하잖아.
그럼
어. 오, 공작새 같아.
공작새.
와우.
<laughs>
우.
이게 사장님께서 강추하셨던 502 핏. 그럼 503도 잠깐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얘가 뒤에가 형 좀 더 옹골차, 미디가 조금 더 저거 한가 봐. 짧은가 봐.
근데 역시 내가 이렇게 입어볼 때마다 항상 비슷한 게 집에 있지만 사는 이유가 있어.
조금씩 달라 다.
<laughs>
<laughs> 똑같은 게 하나도 없어.
다 조금씩 달라.
그리고 이런 게 진짜 멋있는 청바지인 것 같아요. 이제 지금 입고 계신 요런 워싱 색감이 많이들 선호하시는 색감이잖아요.
네.
딱 아이스 워싱.
네.
근데 저는 요런 오일 워싱 냄새가 더 좋더라고요. 요런 거.
아, 얘는 이제 사장님께서 더 선호하시는 랭글러.
그렇죠. 이제 리바이스에는 이제 LVC가 있다면 랭글러에는 블루베리라고 이게 상위 버전이거든요.
네. 네.
비교를 해보시면 블루베리라고. 어쨌든 랭글러의 상위 버전이라는 거.
아, 몰랐던 정보를 하나 배워갑니다. 얘는 30 되나 본데? 그럼 블루베리 한번 입어볼게.
그냥 리바이스와 LVC만큼의 격차는 아닌데 얘네가 조금 더
네.
신경 쓴 블루벨?
네, 신경 쓰고. 근데 랭글러 핏이 궁금하다 그러면 넷플릭스의 나르코스를 보세요.
이구나. 네.
아, 나르코스.
네, 그럼 거기 다 랭글러 아니면 리 입고 나와요. 딱 붙는 핏에 진짜 터질 것 같은 그 핏으로 딱 이 셔츠 그대로 입고 나오거든요.
네. 형도 근데 지금 바로 나르코스 나와도
<laughs> 나르코스 중간 보스 연결체 그런 느낌.
멕시코. <laughs>
네.
거기에서 형 동양 지부장.
거기 보시면 이 감성을 이해하기 쉽죠. 저 요런 감성이죠. 그러니까 얘네는 랭글러가 기장이 엄청 길게 나와요. 알아서 니 위에 맞게 잘라 입어라. 거의 그 수준. 그러니까 말도 안 되게 길어요. 거의 발가락까지 다 덮을 정도로 이만큼 길거든요.
근데 얘는 누가 수선 받았나?
그 이제 그 전에 입었던 사람이.
네, 수선을 이 정도면 본 거라고 저는 판단돼요. 랭글러는 이렇게 곱창내는 느낌보다는 뚝 떨어지게 입어야 예뻐요. 그래서 지금 예시 때문에 좀 굵게 접었는데 이렇게 커팅을 하시거나 수선을 해서 입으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네, 요 느낌이에요.
그래요.
요 느낌, 요 느낌. 울면 이 느낌이 안 보여지거든요. 요런 핏.
역시.
역시 마약왕 합정 지부장.
나르코스 코리아.
<laughs>
핏이 아주 예술이구만. 나르코스 코리아 보이.
아름답구만 보이.
<laughs>
<laughs>
물론 저는 이거보다 한 1.5 사이즈 더 작게 입는 걸 저는 선호합니다.
좀 핏.
그래도 다 맞춰지더라고요, 몸에.
너무 맛있었습니다.
아, 맛집, 맛집.
감사합니다.
넌 그래서 아까 그 벨트 뭐야 뭐 골랐어?
지금 이거랑 이거랑 고민 중.
어? 뭐야 또 괜찮은 거 하나 골랐네?
아, 근데 블랙 블랙이면 고민이 되시겠지만 블랙 브라운이면 또 두 개 다 가시는 게 <laughs>
맞아, 또 이 정도 사장님이랑 떠들었으면 가격도 잘 맞춰주시겠지.
그렇죠.
그럼.
뭐 금장이고 은장이고 브라운이고 블랙이고 전혀 겹치지는 부분이 1도 없네요.
전혀 겹치진 않아.
네.
그리고 하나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었는데 두 개 다 해?
그래, 사장님한테 우리가 흥정 잘 봐서 너 하나 집들이 선물로 내가 벨트 하나 해드림. <laughs> 파프제이 빈티지샵 너무 재밌었습니다. 한마디 해주세요.
저는 뭐 저번에도 왔는데 좋아가지고 오늘 영준이 형이랑 왔는데 또 형도 재밌어 하니까 참 좋네요. 그리고 이쁜 물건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가죽은 어떻게 되는 거죠?
이 가죽은 일단 엔딩 때 제가 잠깐 빌려 입었습니다. <laughs> 멋있어가지고. 아직까지는 제가 조금 더 열심히 일해서 데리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여기 제품 넘버가 있으니까 궁금하시면 사이트에서 한번.
아,
0944번으로 이제 보시면 되시고, 그리고 양재물보이가 이름만 양재물보이지 이렇게 안경도 이제 한 60만원 돈 되는 거 이제 끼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마음에 들면 또 살 수 있는 재력이 있습니다.
네. 네.
헬멧도 얘기해줘.
아, 동균이가 그리고 또 헬멧도 거의 한 4, 50만원 이상 되는 거를 이제 80만원짜리였어?
<laughs> 80, 80.
헬멧도 80만원, 안경도 60만원,
이제 여기까지 내려오면 아웃핏도 좀 챙길 수 있지 않을까. 요거는 제가 구매를 하기로 한 벨트고요.
이제 65,000원에 이렇게 딱 써져 있고.
그리고 형이 제 집들이 선물로 벌써 조명이랑 이것저것 줬는데 이것까지 사준답니다.
디테일이 생명이죠.
맞아. 사장님께서는 이런 촬영이 처음이시라고 하셨는데 이제 소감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네네네. 네네네. 촬영하신다고 해가지고 좀 걱정하긴 했는데 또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재밌는 장면도 많이 나온 것 같고 저희가 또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 같아서 좋았고 마음 같아서 한 5부까지 달려오고 싶지만 이쯤에서 하고 다음에 또 다른 계절 혹은 다른 시기에 오셔서 또 재밌는 옷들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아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반지하 박영감의 빈티지샵 투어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지갑 빵빵 해가지고 챙겨올게요. 바이 바이.
꾸스꾸스.